One, two, 부정선거. 여러분, 구호 준비됐습니까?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탄핵!
이재명 탄핵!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탄핵!
이재명 탄핵!
구속! 구속! 이재명 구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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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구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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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구속! I don't want to 부정선거! 탄핵!
탄핵! 이재명 탄핵!
탄핵! 탄핵!
이재명 탄핵!
탄핵! 탄핵!
이재명 탄핵!
I don't want to 부정선거! I don't want to 부정선거! 대통령 이재명을 구속하라!
이재명을 구속하라!
자, 남동생 나누시고요. 이재명 깍하고 뒤져버렸다. 박살내자 오늘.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곳에 지키기 위해서 윤 어게인을 계속하시기 위해서 나온 여러분들 정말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무리 정치권이 우리를 배신해도 우리는 계속 개혁을 지지하며 노래하겠습니다. 노래 주십시오. 나는 밤에 내가 있고 나와 말이 통하는 자유파들과
평화문과
멸공의 길 가고 싶어. 우리 대선열 탄핵해도 그건 잠깐일 뿐이야. 물러서지 않을 거야. 개헌 문제 없어. 탄핵 무효 바람은 화이팅! 윤석열 화이팅! 더불어 공산당 한국가 세력 모조리 잠깐. 짧은 하루에 몇 번씩 언론에 세뇌당하고 공영방송을 아직도 진짜 뉴스로 착각하네. 개헌 모르는 사람들 영화로 개헌되어서 개헌이 국민 자유를 억압한다고 착각하네. 그렇게 선동되지 마.
개돼지처럼 살 수 없잖아. 우리는 개혁해야 살 수 있어. 탄핵 반대한 내가 있고 나와 말이 통하는 자유우파들과
여러분들과
멸공의 길 가고 싶어. 우리 대선열 탄핵해도 그건 잠깐일 뿐이야. 물러서지 않을 거야. 개헌 문제 없어. 탄핵 무효 광화문 화이팅! 윤석열 화이팅! 더불어 공산당 한국과 세력 모조리 척결! 개헌 없으면 이 나라 더불어 공산당에게 입법 독재를 당하고 공산국가로 살아가네. 행정을 마비시키고 사수탐 회계 환장한 더불어 공산당들을 청소할 김에 사라지네. 그렇게 선동되지 마. 개돼지처럼 살 수 없잖아. 우리는 개혁해야 살 수 있어. 탄핵 반대한 내가 있고 나와 말이 통하는 자유우파들과 멸공의 길 가고 싶어.
우리 광화문과
우리 대선열 탄핵에도 그건 잠깐일 뿐이야. 물러서지 않을 거야. 개헌 문제 없어. 탄핵 반대한 내가 있고 나와 말이 통하는 자유우파들과 멸공의 길 가고 싶어. 우리 대선열 탄핵해도 그건 잠깐일 뿐이야. 물러서지 않을 거야. 개헌 문제 없어. 탄핵 무효 광화문 화이팅! 윤석열 화이팅! 더불어 공산당 한국과 세력 모조리 척결!
감사합니다.
자, 3번 동영상 주세요. 엔딩.
대장동 핵심 인물 남욱이 꼼쳐놓은 1천억 원이 발견됐어. 성남시가 확인한 건데 법인으로 돌려서 가지고 있던 엄청난 돈을 발견한 거야. 결국 이 돈 역시 범죄 수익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가압류를 검토하겠다고 했어. 그런데 이 엄청난 돈들이 지금까지 어떻게 안 잡혔을까? 사실 대장동이 수면 위로 떠오르고 돈을 다 묶었다, 환수했다 이런 뉴스도 엄청나게 들었었잖아. 그런데도 버젓이 1,000억이 넘는 돈이 그대로 있었다. 너무나 의심이 갈 수밖에 없겠지? 그래서 성남시는 김만배 화천대유 계좌도 다시 들여다보고 있대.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이 필요한 상황인데 좋아요 한 번씩 눌러줘.
예, 리짜이명 찌뚜루 이거 숨 쉬는 것도 거짓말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야, 너가 1,000억 나왔는데 묻었는데 우리 저야 그냥 보기만 해도 아깝고 이름이 다를까봐 부르기만 해도 아까워서 우리가 조심스럽게 부르는 우리 전광훈 목사님한테 또 가짜 영장을 갖다가 발부해갖고 또 뭐 미친 X 널뛰고 자빠졌어? 지금 이재명만 정신이 나가버린 게 아닙니다. 이 나라는 법치주의를 수호하는 법조계가 미쳐 썩어 내려앉은 겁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선관위의 판사들이 부정선거 뚜껑 딴 윤석열을 가둬놓고 못 나오게 하고 죄 없는 전광훈 목사님을 자꾸만 감옥으로 쳐넣으려 하는 이 대한민국을 누가 다시 살릴 수 있습니까? 바로 여러분입니다. 지난 10년도에 우리 전광훈 목사님의 예언의 노래 마지막으로 마치겠습니다. 재명아, 네가 정신을 차리지 아니하면 들어가도 망하고 나가도 망하고 뜻반 주거력도 망하고 각시들도 다 망하리라. 자, 기채우 일양만 가시고 또 뵙겠습니다.
아따, 허벌나게 잘해버렸어.